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경남도의회 학교급식조사특위가 오늘부터 창원과 김해 등 서른다섯 개 학교에 대해 현지 확인을 합니다. 도의회 조사특위는 오늘 창원 문성고등학교 등 창원과 함양 지역 아홉 개 학교와 오는 십육 일 김해 등 스물여섯 개 학교에 대해 학교장과 영양사 등을 상대로 현지 확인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다음 달 수능일 이후에 학교급식 감사를 실시하기로 했지만 경상남도 교육청은 법적으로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진주 남강유등축제가 십일 일간의 여정을 마치고 어제 폐막했습니다. 진주시는 첫 유료화를 시도한 올해 진주 남강유등축제에 이십오만여 명의 유료 관람객이 찾았고 전체 입장객은 사십여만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일일 평균 관람객은 삼만 칠천여 명이었고 방문객이 가장 많았던 날은 팔 일로 육만 오천팔백여 명이 축제장을 찾았습니다. 전신주에 있는 새집이나 고압선을 건드리는 나뭇가지가 정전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길을 지나다가 보고 신고하시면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시내도로 전신주 높이만큼 자란 가로수에 나뭇가지를 잘라냅니다. 나무가 더 자라 고압선에 닿지 않게 미리 조치하는 겁니다.
보통 성장기라 그럴까 수목이 그때 집중적으로 크기 때문에 그 기간에 그 나무 수목 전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전신주 곳곳에 지어진 까치집도 문제입니다. 새집이나 나뭇가지가 고압전선과 접촉하게 되면 고장전류가 흘러 정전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기울어지거나 균열이 간 전신주, 전선이 처진 곳, 도로 굴착 작업 등 전기 설비에 위험이 되는 일들은 주변에 많습니다. 오 분 이상 이어진 정전 원인의 절반이 이 같은 이유고 순간정전 원인도 열 건 가운데 세 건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최근 개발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 신고는 편리합니다. 현장 위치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유형별로 사진을 한전에 전송할 수 있게 고안됐습니다.
전기 설비는 넓은 지역에 산재되어 있어서 다양한 원인에 의해 정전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 신고하여 주신다면은 그 정전으로 인한 생활 불편 또 경제적 피해 등을 그 예방할 수 있고.
한국전력 경남본부는 발견만 하면 간단한 조치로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며 적극적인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마산 중부경찰서는 집행유예 기간 동안 식당에서 소란을 피우는 등 영업을 방해한 혐의로 쉰일곱 살 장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장 씨는 상해죄로 집행유예 기간이던 지난 팔월 구일 오후 두 시쯤 창원시 문화동의 한 식당에서 술을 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욕을 하며 의자 등을 던져 여덟 시간 동안 영업을 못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달부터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독감 무료 접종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병의원에서 백신 공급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보건당국이 집중 초기 쏠림 현상에 충분히 대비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황현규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내과의원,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들이 무료로 맞을 수 있는 독감 백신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독감 무료 접종이 가능한 이런 병의원은 천이백여 곳. 보건당국은 삼십구만여 명이 무료로 독감 예방접종을 할 것으로 보고 이들 병의원의 백신 수요량의 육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했습니다. 하지만 평소 노인 환자가 많이 찾는 병의원 곳곳에서 접종을 시작한 지 열흘도 안 돼 독감 백신이 동났습니다. 접종 초기에 무료 접종 대상자들이 몰린 겁니다. 이 때문에 병의원 이백여 곳이 백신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초기에 환자분들이 몰릴 것에 대한 대비가 전혀 없었습니다. 특히 노인 인구가 많은 부산 지역에서 각 지역 특성별로 환자의 수요가 많은 곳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아서.
문제는 부족한 독감 백신을 제때 공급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병의원에서 긴급히 백신을 요청해도 전날 사용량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만 지급되고 이마저도 삼 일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반면 일부 병의원은 독감 백신을 소진하지 못해 폐기 처분해야 하는 상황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재고량을 파악해갖고 안 놓고 있는 병원의 약들을 갖다가 이제 모자란 병원으로 이제 또 분배를 해가지고 이제 또 하는 이런 방법을.
보건당국은 독감 예방접종을 서두르지 말고 보건소에서 접종 가능한 병의원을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현규입니다.
한·일 교환 뉴스입니다. 오늘은 일본 야마구치현에서 고급 성게로 알려진 아카우니의 어획량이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 등을 심인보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야마구치현 북부에서 주로 잡히는 고급 성게인 아카우니. 이 년 전 여름 폭염으로 해수 온도가 올라가면서 어획량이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올해는 사월부터 지금까지 어획량이 일 점 팔 톤으로 평년 수준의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회복됐습니다. 하지만 말똥성게 어획량은 평년 수준의 이십 퍼센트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赤ウニは、まあ、状況によるんですが、回復傾向に向かうんではないかなというふうに。バフンウニについてはですね、ちょっとまだどうなるかというのはちょっとわからないですね。
시모노세키시의 수족관에서 물고기에게 먹이를 주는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먼저 먹이를 조리하는 방을 찾아 물고기의 입 크기에 맞게 다양한 크기의 먹이를 준비하는 것과 냉동시킨 먹이를 사용해 기생충이 퍼지는 것을 방지하는 것 등을 사육사로부터 배웠습니다. 이후 열대 우림을 재현한 수조 뒤로 들어가 남미가 원산인 세계 최대의 담수어 피라루쿠에게 먹이 주기에 도전했습니다. 먹이인 전갱이를 위에서 떨어뜨리면 몸길이 이 미터의 피라루쿠가 큰 물소리를 내며 먹이를 낚아챕니다.
あんなふうにピラルクが餌を食べてるってこと知らなかったから、見れてよかったです。
이 체험회는 다음 달 말까지 주말과 휴일, 공휴일에 열리며 참가자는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심인보입니다.
월요일 아침 제법 쌀쌀하게 시작합니다. 최저기온이 십 도 안팎까지 내려간 모습인데요. 여기에 바람까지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를 더욱 끌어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진주가 이십일 도, 창원이 이십 도에 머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까진 낮에도 제법 쌀쌀하지만 내일부턴 낮 기온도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이십삼 도 안팎으로 이맘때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우리 지역에는 낮은 구름이 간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오후로 갈수록 하늘빛은 깨끗해지겠습니다. 동부 지역입니다. 현재 창원이 십이 점 이 도를 가리키면서 대체로 십 도 안팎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엔 김해가 이십이 도, 창원이 이십 도로 예상됩니다. 서부 지역은 북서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 도 안팎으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감기 걸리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은 없습니다. 하늘빛도 깨끗하겠고 낮 기온은 평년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고성군이 내년부터 사업비 십오억 원을 투입해 산간 도서 지역 주민 사백여 명에게 광역상수도를 직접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산, 산림, 숲, 그리고 인간을 주제로 하는 이천십오 대한민국 산림문화박람회가 오는 십팔 일까지 산청군 금서면 동의보감촌에서 열립니다. 창녕군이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우포늪 생태공원 주차장에 푸드트럭 일 호점을 운영합니다. 통영시가 작곡가 윤이상 씨의 생가가 있는 도천동에 음악마을 만들기 사업을 끝내고 오는 이십사 일 윤이상 기념공원 야외 무대에서 선포식을 열 계획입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에 있는 두산인프라코어가 공작기계 사업 부분을 분할해 가칭 두산공작기계를 신설하고 신설회사의 주식 일부를 매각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일부 지분을 매각하더라도 신설회사의 경영권은 두산인프라코어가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신설회사의 주식 일부를 매각해 차입금 비중을 축소하고 회사의 재무 건전성을 개선한다는 계획입니다. 창원시가 농어촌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주택 개량과 빈집 정비에 자금을 지원합니다. 창원시는 읍면 지역에서 백오십 제곱미터 이하 단독주택을 신축하거나 증축할 때 이 점 칠 퍼센트의 저금리로 모두 십칠억 원의 자금을 융자합니다. 또 농어촌 지역 경관을 훼손하는 빈집을 철거할 때 건물당 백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